안녕하세요. 홈미케닉 에이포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로드자전거 고르기 제이 탄입니다. 일 탄에서는 자전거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 이번 영상에서는 자전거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다시 강조드리지만 영상 내에서 몇 개의 제품들을 거론하긴 하겠지만 이는 절대로 추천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며 어디까지나 단순한 예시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구매 목적입니다. 자전거도 상품이기 때문에 구매 목적을 정해야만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의 목적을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는 당연히 존중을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기준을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운동의 목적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결정을 하시고, 운동의 목적이 없으시다면 그래블이나 투어링 바이크를 추천을 드리고요. 로드바이크가 아닌 하이브리드나 어반 바이크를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반대로 운동의 목적이 있으시다 하면은 그 운동이 어떠한 운동인지를 결정하셔야겠죠. 철인을 준비하신다 그러면은 이 영상 자체가 필요가 없을 수도 있고요. 로드바이크 자체의 매력을 느껴서 뭐 동호회 활동이나 대회 같은 데에 참가하시는 걸 목적으로 두신다면 로드바이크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뭐 굳이 다 같이 이렇게 타는 게 아니라 혼자 타는 빈도가 높거나 코스들의 노면이 좀 제한적이라던가 아니면 빡센 운동이나 자세 같은 게 좀 부담스러우시면은 그래블이나 사이클로크로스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투자 비용이에요. 예를 들어서 로드의 올라운더 모델을 하나만 놓고 보아도 가격이 최저 육십만 원대부터 뭐 맥시멈은 천만 원이 넘어가는 모델까지 그 가격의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정말 맞지 않아요. 여기도 방금 전과 같이 프로세스를 하나 적용을 해볼게요. 입문용 모델을 거친 후에 본격적인 자전거를 살 것인가, 아니면 처음부터 입문용 모델을 거치지 않고 그 돈을 세이브해서 본격적인 모델을 구매해서 이중지출을 막을 것인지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 전자와 후자의 설명을 조금 보태자면, 뭐 입문 모델을 거치지 않고 바로 본격적으로 자전거를 구매를 하시면 당연히 그에 대한 돈을 아낄 수가 있고, 그 아낀 돈을 가지고 뭐 자전거를 사면 사야 되는 뭐 필수 용품들 같은 것들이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어떠한 자전거라고 해도 그 자전거를 통해서 필요한 그 적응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더 유리하겠죠. 하지만 막상 자전거를 타봐야지만 체감할 수 있는 장단점 같은 거를 간과하고 하는 선택이기 때문에 후회의 여지가 남아 있고요. 막상 자전거라는 개미지옥에 빠져들게 되면 업그레이드에 대한 욕구도 자제를 해야 되지만 이 업그레이드에 대한 욕구도 무시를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하면 더 큰 이중지출이 우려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입문 모델을 거치면 그 입문했던 모델을 다시 중고로 되팔아야 하는 번거로움과 그 가격 차이에 대한 손해를 감당해야 하지만, 만약 자전거라는 것 자체가 본인과 맞지 않았을 때는 입게 되는 손해는 한참 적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막상 타봐야지만 체감이 되는 장단점이라든가 매력 같은 것들을 느끼면서 본격적으로 자전거를 구매할 때 어느 정도의 확신이 더 선 상태로 자전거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입문 모델을 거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뭐 이거에 대한 추가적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 단계부터는 지극히 취향이 많이 갈리는 부분이에요. 뭐 개인의 스타일 같은 것들이 조금이 적용이 되는데 바로 자전거 브랜드를 고르셔야 돼요. 브랜드들마다 뭐 어느 정도의 가격 차이는 있으니까 뭐 이 정도는 참고만 해주시고, 브랜드를 고르는 거는 자전거를 좀 타본 사람들도 되게 어려운 부분이에요. 왜냐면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이것 때문에 제가 입문 모델을 거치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면 뭐 다른 사람들의 자전거도 많이 보게 되고, 뭐 인터넷으로도 웹서핑 같은 걸 하게 되고, 샵에 갈 기회도 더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자전거에 대한 지식이 쌓이게 되고, 뭐 관련된 브랜드의 이미지나 디자인 같은 것들도 더 많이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선택도 수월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자전거 매장입니다. 자전거는 추가적인 관리가 필히 요구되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심하지 않다면 매장에서 구매를 하세요. 매장을 선택하실 때는 세 가지를 고려하시면 돼요. 내가 쉽게 오갈 수 있는 지리적인 위치에 있는지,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브랜드를 취급하는지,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신뢰가 가는 샵인지를 고려하셔야 돼요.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세 번째죠. 샵이 정말 믿을만하고 정비를 잘하고 사장님이 뭔가를 알려주는 데에 대해서 친절하시다고 하면 정말 좋겠죠. 문제는 입문자로서는 그것을 구별해내기란 참 쉽지가 않은 일인데, 방법은 뭐 주변에 아는 사람이 있다면 물어보는 게 제일 좋겠죠. 하지만 아는 사람이 없다면 객관적으로 판단한다라는 거는 정말로 어려운 일인데, 그래도 팁을 조금 드리자면 대체적으로 오래된 샵들은 그 경험이라는 게 어느 정도 보증이 되니까 뭐 고려를 해보셔도 되고, 그런데 그 딱 봐도 의구심이 드는 데는 웬만하면 피하세요. 그런데 만약에 그 좋은 샵이라고 생각되는 곳이 거리가 정말 멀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그래도 정말 멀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다른 데 알아보셔야죠. 뭐 그럴 때는. 반대로 뭐 거리까지는 괜찮은데 원하는 브랜드가 없다 그러면은 한번 물어보세요. 솔직하게 이 브랜드를 해주실 수 있는지. 제가 알기로는 한 가지 브랜드만 취급하는 샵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만약에 안 된다 그러시면은 쇼부를 쳐보세요. 난 이 브랜드의 자전거가 정말 타고 싶은데 안 된다고 하시니 내가 자전거는 다른 곳에서 구하더라도 이 샵을 통해서 용품이나 부품을 구매한다든지 뭐 정비 같은 것을 의뢰하면서 자전거 관리를 도와줄 수 있는지를 물어보세요. 안 된다고 하는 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이 영상이나 영상 외에도 자전거에 관련된 질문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홈미케닉 에이포스였습니다.